여기에 예전에 아궁이에 빠져서 이마 흉터가 있어요. 저 괴물 같죠?
아니, 이마가 이렇게 넓어갖고 흉해 죽겠는데 뭐 화장 지우는 영상까지 찍어달래요. 진짜 제 신체 부위 중 제일 자신 없는 부분이 이마예요, 이마. 항공모함이에요. 그냥 별거 없어요. 립앤아이 리무버. 이 립앤아이 리무버는 꼭 써야 돼요. 입술 같은 거 착색되니까. 아이 리무버 불려야 돼요. 눌러서. 우리 신랑은 테레비 환장이에요. 테레비 하루 종일 테레비 하루 종일. 이게 눈썹을 막 비비면은 사방팔방 날 때 아니 <laughs> 들었어? 아니 괜찮아 괜찮아. 눈화장하고 입술 화장은 이렇게 전용 리무버를 사용을 해서 지우셔야 돼요. 아궁이에 빠져서 화상을 입는 일이 있어요? 나는 왜 아궁이에 왜 빠졌지? <laughs> 이 흉터가 원래는 여기 있었거든요. 이제 엄마가 본인이 낳았지만 저거 시집을 어떻게 보내나 했다고 하더라고요. 삼십 대까지는 진짜로 앞머리를 진짜 꽉 채워갖고 일자로 이렇게 자르고 다녔거든요. 근데 이게 기초관리를 잘하다 보니까 이 흉터가요 점점 연해지면서 지금 티도 안 나요. 흉터 개선이 된 건지 뭐 한 것도 없는데 하여튼 이렇게 좀 개선이 된 것 같아요. 어차피 다 보여준 김에 그냥 다 까볼게요. <laughs> 클렌징 오일로 메이크업을 지워요. 여기를 잘 지워줘야 돼요. 여기가 트러블이 잘 생겨요. 자, 이렇게 핸드크림 제거. 필링 토너, 광채 트리트먼트도 발라줘요. 에르띠 파랑 토너 너무 좋죠. 카밍 알로 이엑스 이마 발라요. 콤플렉스 이마 발라요. 에르띠 이사 이마 발라요. 에르띠 삼사 이마 발라요. 오사 이렇게 발라도 번들되거나 미끄덩거리거나 그런 거 없어요. 에르띠 일사. 어머, 매일 밤마다 하는 게 있거든요. 이거는 알로에 겔 에센스예요. 진짜 거짓말이 아니라요. 밤마다 매일 하거든요. 많이 짜서요. 칼라 테라피 기계를 돌려요. 이게 빨간 게 탄력이거든요. 진짜 매일 돌려요. 매일 매일. 미백 노란 걸로 기미 생기지 말라고 한 삼 분 정도 또 돌려요. 얘를. 이걸 매일 하고 있어요. 매일. 관리실 할 때 쓰던 기계인데 돌려줬으면 기계가 먼지 탈까봐 이렇게 닦아서 이렇게 수건에 보관을 해요. 다 들어갔어요. 수분크림 발라주고요. 아리얼 거. 이거 수분크림 너무 좋죠. 이거, 이거 아리얼 거 아이크림. 조금만. 삼칠 크림. 보세요. 번들돼 보여요? 기름기 있어 보여요? 진짜 많이 발랐는데도 뽀송뽀송하잖아. 진짜 많이 발랐는데도. 밤도 꼭 발라줘요. 속눈썹 영양제도 꼭 발라요. 아침 저녁으로. 이렇게 클렌징을 하면서 제 흉한 이마도 보여줬고요. 진짜 클렌징부터 기초까지 싹 보여드렸습니다. 매일 이렇게 매일 바르고 있어요.